안녕하세요. 오늘의 탐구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청취자님이 주신 자료들을 쭉 펼쳐놓고 있는데 와, 이거 정말 흥미롭네요. 학생들의 문제 행동을 어떻게 이해하고 도울 수 있을까에 대한 자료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미션은 그냥 하지 마! 이게 아니라 그 행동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 그 기능을 한번 과학적으로 파헤쳐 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왜 어떤 아이는 계속 소리를 지를까? 아니면 왜 수업 시간에 자꾸 돌아다닐까? 보통은 그냥 행동 자체를 못하게 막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자료들을 보니까 바로 그 접근법이 왜 실패하기 쉬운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나오더라고요.
네, 바로 그 지점이 모든 오해의 시작일 수 있어요.
그런가요?
네, 그 행동을 하는 이유를 전혀 모른 채 겉모습만 바꾸려고 하면 음, 효과가 그때뿐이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로 번지기 쉬운 거죠.
아, 그때뿐.
자료에서 아주 재밌는 표현을 쓰던데 풍선 효과라고.
풍선 효과요?
네, 풍선 한쪽으로 이렇게 꾹 누르면 다른 쪽이 불쑥 튀어나오잖아요.
아, 네네.
딱 그거예요. 자리에서 못 돌아다니게 했더니 이번엔 막 책상을 쿵쿵 치는 거죠.
아하.
핵심은 그 학생이 그 행동으로 뭔가를 해결하고 있었는데 그 기능을 우리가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와, 풍선 효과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그럼 결국 그 행동의 기능을 알아내는 게 핵심이라는 거군요. 여기서 오늘의 키워드, 바로 행동 기능 평가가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행동 기능 평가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하나요?
중재의 효과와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거. 이걸 통해서 아, 이 학생은 아마 이럴 때 이런 이유로 돌아다니는 걸 거야 하는 어, 과학적인 가설을 세울 수 있게 돼요.
그냥 짐작이 아니고요.
그렇죠. 막연한 짐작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학생을 도울 지도를 만드는 과정인 셈이죠.
그렇군요. 그럼 그 기능이라는 게 대체 뭔가요? 자료들을 종합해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 모든 문제 행동의 목적이 결국 두 가지로 좁혀지더라고요. 뭔가를 얻으려고 또는 뭔가를 피하려고. 아니, 정말 이렇게 단순한가요?
네, 놀랍도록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목적을 강화라는 개념으로 보면 훨씬 명확해져요.
방화요.
네, 정적 강화는 어떤 행동을 했더니 좋은 게 생겨서 그 행동이 늘어나는 거예요.
좋은 거라면 뭐 관심이나 칭찬 같은?
맞아요. 관심, 칭찬, 원하는 물건 같은 것들이요. 반대로 부적 강화는 어떤 행동을 했더니 싫은 게 사라져서 그래서 그 행동이 늘어나는 경우고요.
싫은 거라면 어려운 과제 같은 거요?
네, 어려운 과제나 불편한 상황 같은 것들이죠.
잠깐만요. 그럼 정적이 긍정적, 부적이 부정적 이런 뜻이 아니네요.
아, 네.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정적은 뭔가가 더해지는 플러스 개념이고 부적은 뭔가가 빠지는 마이너스 개념이군요.
정확합니다. 더하기 강화, 빼기 강화. 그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거기에 사회적이냐 자동적이냐 이 차원이 하나 더해져요.
사회적이냐 자동적이냐.
사회적이라는 말이 붙으면 다른 사람의 반응이 꼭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아이가 돌아다녔을 때 행동, 선생님이 얘야 너! 하고 관심을 보여주면 결과 그 관심이 좋아서 행동이 늘어나는 게 바로 사회적 정적 강화죠.
아하, 그럼 만약에 선생님이 에이, 넌 그냥 저기 뒤에 가 있어 하면서 하기 싫은 수학 문제에서 빼준다면요? 그건 싫은 과제가 사라진 거니까 사회적 부족 강화가 되겠네요.
바로 그거예요. 완벽하게 이해하셨어요. 그럼 자동적 강화는 뭘까요?
음, 다른 사람이 필요 없는 거.
맞아요. 그 행동 자체가 보상이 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 몸을 흔드는 행동이 그 자체로 즐거운 감각을 준다면 그게 자동적 정적 강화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개념이 자동적 부족 강화예요.
자동적 부족 강화.
자료에 나온 사례인데 저도 이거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만성 두통이 있는 아이가 자기 머리를 때리는 행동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자기 머리를요? 왜요? 아플 텐데?
그렇죠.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머리를 쾅 하고 때리는 그 강한 자극이 들어오는 순간 지끈거리던 두통이 잠시 잊히거나 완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즉, 머리를 때리는 행동이 두통이라는 불편한 자극을 잠시 제거해주는 기능을 하는 거죠.
와.
이게 바로 자동적 부족 강화에 해당해요.
세상에 머리를 때리는 게 고통을 줄이려는 시도일 수 있다니 이건 정말 겉모습만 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기능이네요.
맞아요.
만약 이걸 모르고 그냥 머리 때리는 행동만 못하게 막았다면 그 아이는 고통을 줄일 유일한 방법을 빼앗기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바로 기능평가가 왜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좀 극단적이지만 아주 좋은 예시예요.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이 수행하는 기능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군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럼 정리해보면 아까 그 돌아다니는 학생의 행동에도 정말 다양한 기능이 숨어 있을 수 있겠네요. 선생님 관심을 얻으려고 그럼 사회적 정적 강화.
네.
앉아있는 게 답답해서 움직이는 감각 자극을 얻으려고 그럼 자동적 정적 강화.
그렇죠.
아니면 어려운 수학 문제를 피하려고 그럼 사회적 부적 강화.
맞습니다.
와, 가설이 정말 많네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가설들을 그냥 추측으로 끝내지 않으려면 진짜 탐정처럼 증거를 찾아야 할 텐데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기능평가 방법이라는 탐정의 도구들로 넘어가 보죠. 간접평가, 직접 관찰, 기능 분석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첫 단계는 간접평가예요. 이건 학생을 직접 보지 않고 주변 인물들을 탐문하는 거죠.
탐문요?
부모님이나 선생님과 면담을 하거나 질문지를 채우거나 뭐 생활기록부를 볼 수도 있고요. 혹시 최근에 이사했나요? 같은 배경 정보부터 주로 어떤 과목 시간에 돌아다나요? 같은 구체적인 정보까지. 일단 광범위하게 정보를 모으는 단계죠.
사건의 개요를 파악하는 거군요. 빠르고 전체적인 그림을 볼 수 있겠지만 음, 아무래도 정보를 주는 사람의 주관이 섞일 수 있겠네요. 우리 애는 절대 그런 애가 아닌데 하실 수도 있고요.
정확해요. 그래서 현장 검증이 필요합니다.
현장 검증.
그게 바로 직접 관찰 평가예요. 실제 수학 수업 같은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학생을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기록하는 거죠.
그냥 빤히 쳐다보고 있는 건 아닐 테고 뭔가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그럼요. 예를 들어 산점도라는 게 있어요. 영어로는 scatter plot인데 시간표처럼 생긴 표에 일 교시, 이 교시, 점심시간 이렇게 칸을 나눠 놓고 학생이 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그 시간 칸에 체크를 하는 거예요.
산점도. 아, 간단하네요.
네. 근데 며칠만 해보면 아, 유독 삼, 사 교시 수학 시간에 집중적으로 일어나는구나 하는 패턴이 한눈에 보이죠.
오, 되게 간단한데 강력한데요? 일화 관찰 기록이라는 것도 있던데 이건 좀 소설 쓰듯이 하는 건가요?
하, 비슷해요. 정해진 형식 없이 관찰할 가치가 있는 사건을 이야기처럼 기록하는 건데요. 근데 여기서 절대적인 규칙이 하나 있어요.
규칙이요.
관찰자의 해석과 실제 사실을 분리해야 한다는 거. 예를 들어 현선이가 새 옷을 자랑하고 싶어서 소리치며 들어왔다는 건 해석이 들어간 나쁜 기록이에요.
아, 자랑하고 싶어서가 해석이군요.
그렇죠. 현선이가 이것 좀 보세요 라고 외치며 교실로 뛰어들어왔다 처럼 행동과 말을 있는 그대로 씨씨티비 영상처럼 쓰는 게 좋은 기록이죠.
객관적인 증거 수집이 생명이군요. 그리고 가장 체계적인 방법으로 에이비씨 관찰 기록이 있었어요. 이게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이게 기능평가의 핵심 도구 중 하나죠. A는 선행사건, antecedent, B는 행동, behavior, C는 후속 결과, consequence예요.
에이비씨.
아까 그 학생을 예로 들면 이렇게 기록하는 거죠. A. 선생님이 수학 익힘책 삼십이 쪽을 펴라고 지시했다. B. 학생이 자리에서 일어나 연필 깎기로 걸어갔다. C. 선생님이 지금은 연필 깎는 시간 아니야 라고 말했고 그 사이 다른 아이들은 문제를 풀기 시작했다.
아, 이걸 몇 번 반복해서 기록하다 보면 패턴이 딱 보이겠네요. 수학 문제만 풀라고 하면 일어나네. 그리고 선생님이 주의를 주면서 어려운 문제를 바로 안 풀어도 되는 시간이 몇 분 생기네. 그럼 수학 문제 회피 기능이 아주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르겠어요.
네, 그렇죠.
근데 잠깐만요. 자료에서도 강조하던데 이게 상관관계이지 인과관계는 아니라고요. 이게 무슨 뜻이죠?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에요. 수학 시간에 일어나긴 하지만 그게 정말 수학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그 시간만 되면 다리가 저린 건지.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다?
그렇죠. A와 B가 같이 일어난다고 해서 A가 B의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럼 그 가설을 어떻게 확증하죠? 너가 범인이지 하고 딱 집어넣을 마지막 방법이 필요할 텐데요.
그게 바로 마지막 단계인 기능 분석입니다.
기능 분석.
네.
이건 가설을 실험으로 검증하는 거예요.
실험이요? 네, 예를 들어 어려운 과제를 회피하기 위해 돌아다닌다는 가설을 세웠다면 일부러 아주 좋아하는 쉬운 과제, 뭐 그림 그리기 같은 걸 줬을 때랑 싫어하는 어려운 수학 문제를 줬을 때 돌아다니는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해 보는 거죠.
아, 만약 어려운 과제를 줄 때만 행동이 확 늘어난다면 그땐 범인은 바로 너라고 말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가 확보되는 겁니다.
와, 진짜 과학수사 같네요. 가설을 세우고 실험으로 검증한다니. 하지만 자해처럼 위험한 행동에는 일부러 그 상황을 만들 수는 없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제한점도 명확하지만 원인을 가장 확실하게 밝힐 수 있는 방법이죠. 자, 그럼 우리 가설이 어느 정도 검증됐다고 칩시다. 그 학생은 수학 문제를 피하려고 돌아다니는 게 맞아요. 그럼 이제 중재를 시작해야 하는데 그 효과를 알려면 또 데이터가 필요하잖아요. 요즘 좀 덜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같은 느낌 말고요.
<laughs> 맞아요. 느낌적인 느낌. 정확한 측정 데이터가 있어야 중재가 정말 필요한 수준인가를 판단할 수 있고요. 우리가 시도한 방법이 효과가 있었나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죠.
그렇죠.
나중에 다른 전문가나 부모님과 이야기할 때도 수업 이탈 행동이 시간당 평균 오 회에서 일 회로 줄었습니다 라고 말하면 훨씬 더 신뢰가 가고 소통이 잘 되겠죠?
맞아요. 그럼 그 데이터는 어떻게 수집하나요? 관찰 기록법이라는 게 있던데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가장 직관적인 건 행동의 특성을 직접 재는 것들이에요. 빈도 기록은 정해진 시간 동안 몇 번 일어났는지 횟수를 세는 거고요.
횟수,
지속 시간 기록은 한 번 일어났을 때 얼마나 오래 돌아다녔는지 스톱워치로 재는 거죠.
시간.
지연 시간 기록은 좀 다른데 자리에 앉으세요라는 지시를 하고 나서 실제로 앉기까지 얼마나 꾸물거렸는지 그 시간을 재는 거예요.
아, 빈도, 지속시간, 지연시간, 이해하기 쉽네요. 그런데 행동이 너무 잦거나 여러 명을 동시에 봐야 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걸 일일이 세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바로 그럴 때 쓰는 방법이 시간 중심 관찰 기록, 다른 말로 동간 기록법이에요.
동간기록법.
전체 관찰 시간을 예를 들어 십오 초 같은 짧은 간격으로 쫙 쪼개서 기록하는 거죠. 여기서 재밌는 세 가지 방법이 나와요. 첫째, 전체 간격 기록. 이건 십오 초 간격 내내 돌아다녀야만 플러스로 기록해요. 잠깐이라도 앉으면 기록이 안 되니까 실제보다 행동을 과소 추정할 수 있겠죠.
아, 그럼 반대로 부분 간격 기록도 있겠네요.
맞아요. 십오 초 동안 한 번이라도 일어나면 플러스로 기록해요.
이건 일 초만 일어난 거랑 십오 초 내내 돌아다닌 걸 똑같이 취급하니까 반대로 행동을 과대 추정할 수 있겠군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행동을 측정할지에 따라 유리한 방법이 달라져요. 없애고 싶은 행동은 부분 간격 기록을, 늘리고 싶은 행동, 예를 들면 과제 집중 같은 건 전체 간격 기록을 쓰는 식으로요.
오, 도구를 선택하는 거군요. 마지막으로 순간 관찰 기록이라는 게 있던데 이건 선생님들이 쓰기에 정말 좋아 보였어요.
네, 시간 표지법이라고도 하는데 십오 초 간격에 끝나는 순간에만 학생을 딱 보고 그 순간에 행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만 체크하는 거예요.
아, 알람 울릴 때만 보면 되니까?
그렇죠. 수업을 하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죠.
이 방법의 확장판으로 플라체크라는 게 아주 인상 깊었어요. 이건 한 명을 보는 게 아니라 그룹 전체를 보는 거잖아요.
맞아요. 자율학습 시간에 우리 반 아이들이 얼마나 공부에 집중하고 있는지 궁금할 때 쓸 수 있죠. 오 분만 후 교실을 한번 쓱 훑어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 반 스무 명 중에 열다섯 명이 과제에 집중하고 있네. 참여율 칠십오 퍼센트. 이걸 몇 번 반복해서 평균을 내면 우리 반 전체의 참여도를 객관적인 데이터로 얻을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와, 정말 체계적이네요. 그런데 이 모든 기록이 결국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두 사람이 똑같은 장면을 봐도 다르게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기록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아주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관찰자 일치도라는 걸 확인해요.
관찰자 일치도?
두 명의 관찰자가 동시에 같은 행동을 기록한 뒤에 두 기록이 얼마나 일치하는지 계산하는 거예요. 여기서 재미있는 심리현상이 나타나는데 자료에 따르면 관찰자들은 누군가 자기 기록을 확인할 거라고 생각하면 갑자기 더 정확해지는 반응성을 보인대요.
하하, 찔리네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도 모르게 기준이 조금씩 변하는 관찰자 표류 현상도 나타난다고 하고요.
사람이 하는 일이라 어쩔 수 없는 오차가 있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오차를 줄이려고 작은 수 나누기 큰 수 곱하기 백 같은 공식을 써서 일치도를 수치로 계산해요. 이 과정 자체가 관찰을 훨씬 더 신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과학적인 장치인 셈이죠.
와, 오늘 정말 깊이 파고들었네요. 결국 문제 행동을 마주했을 때 우리가 던져야 할 첫 질문이 완전히 바뀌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 행동을 어떻게 없애지? 이게 아니라 이 행동은 지금 어떤 기능을 하고 있을까? 이 아이는 이 행동을 통해 뭘 말하고 싶은 걸까? 라고요.
맞아요. 행동기능평가는 단순히 행동을 분석하는 기술이 아니에요. 한 사람의 어려움을 섣부른 추측이 아니라 데이터라는 증거를 통해 이해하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돕기 위한 어, 존중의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존중의 과정.
그 이유를 알려는 노력 자체가 가장 의미 있는 첫걸음이겠죠.
오늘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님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혹시 자신의 사소한 습관 하나를 문제 행동으로 정의하고 그 에이비씨를 한번 분석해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저는 피곤할 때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보는데 그 행동이 잠시 현실의 걱정을 잊게 해주는 C, 그런 기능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쩌면 우리는 모두 자기 자신을 이해할 단서를 매일 스스로 만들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